밍꾸?
안녕하세요, 밍꾸TV입니다. 오늘의 메뉴는 와플샵에 여러가지 와플을 준비해보았습니다. 크림치즈 와플, 아몬드 와플, 딸기 와플, 초코 와플, 블루베리 와플, 누텔라 잼, 생크림, 휘핑크림을 준비해보았습니다. 딸기 와플, 원래는 빵이 바삭바삭한데 제가 에어프라이에 구워가지고 좀 약간 물렁물렁해졌어요. 원래 바삭바삭한데. 크림치즈.
빵이 전체적으로 맛있어요. 초코. 생각보다 초코가 많이 안 묻어 있거든요. 근데 이 초코가 생각보다 엄청 달아요. 블루베리.
되게 블루베리가 상큼하면서 달아요. 의외로 맛있는데요, 블루베리 제가 원래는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얘는 되게 조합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아몬드. 전 그냥 아몬드여가지고 별로 기대를 안 했거든요. 저는 제 스타일은 이거예요. 구운 아몬드 때문에 더 고소한 맛이 더 진해졌어요. 오, 진짜 맛있다 얘.
얘는 오리지널이 맛있기 때문에 그냥 한번 다시 먹어볼게요.
오늘 와플 샵에 여러가지 와플을 한번 먹어보았는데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